우리 몽몽이 뽀뽀 좋아. 음. 음. <laughs> 아, 부끄럽다. 부끄럽다, 부끄럽다. 아, 부끄럽다. 왜?
희몽아, 나 잘은 모르겠는데 육수 가 될 것 같아.
<laughs> 아니, 그러려던 건 아닌데. 몽몽이 좋아? 다른 데 가서 익숙해지면 안 돼. 알겠지? 알겠지? 알았어, 모르겠어. 그치, 그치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좋아, 좋아. 몽몽이, 누구 집 몽몽이야? <laughs> 그치, 그치. <laughs> 기특해, 기특해, 우리 몽몽이. 우리 몽몽이 기특해, 기특해. <laughs> 진짜 개 좋아하네. 좋아해. 좋아해, 좋아해. <laughs>